그니 유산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초음파 검사를 하려고 올 때마다 조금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 열다섯 살 음. 불안하겠네. 쌍둥이? 아, 원래 쌍둥이를 임신했었는데 하나 하나를 잃은 거예요? 저런 게 있어. 응. 아유 그 슬픔이 오죽하겠나. 응. <laughs> 어, 너무 속상하겠다. 아. 걱정이 많이 되세요? 네. 처음 이뤘을 때도 내 트라우마가 너무.